네, 계속해서 말씀에 우리 삶을 비춰보는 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님께 맞춰가는 아름다운 조율의 시간입니다. 한낮의 큐티 이어가죠. 오늘은 다일교회 허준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laughs> 지난 한 주 쉬었는데.
네, 그러게 말이죠. 이제 3주 만에 뵙네요.
예, 오늘 또 목사님과 또 한 주 쉬고 다시 이 시간 함께 이어갈 텐데 또 어떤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지 기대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고신 총회교육원에서 펴내는 월간 복 있는 사람 교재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복 있는 사람 찾아보시면 오늘 말씀 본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순종의 길, 순종의 제사라는 제목이고요. 묵상할 말씀 역대상 21장 18절에서 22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에 갓이 여호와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라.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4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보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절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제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취하소서. 내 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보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 왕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 값 없이는 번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 터값으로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더니 옛적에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에 기브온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네, 오늘 묵상 노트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라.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순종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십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예, 목사님 오늘 역대상 21장 18절에서 22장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렸는데 오늘 어떤 말씀인지 좀 살펴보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또 제단을 쌓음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결국 순종의 제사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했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어제의 말씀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이제 세 가지 <laughs> 이런 방법들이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 징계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었는데 이어서 이제 오늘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하는 그 18절 말씀, 쭉 이어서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자, 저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순종의 제사 이 말씀하셨는데 그 순종의 제사 이 의미를 좀 짚어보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들었고요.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말씀 참 많이 들었던 말씀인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순종의 모습들 또 묵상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목사님 그 순종, 제사의 의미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예.
그 순종에 대해서 제사에 있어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네. 오늘 그 대가를 지불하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네.
사실 오르난이 이걸 희생 제물이라고 해야 되는 게 헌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대가를 지불하겠다라는 그 말씀이 오늘 25절 말씀에 보면 예, 금 600세겔을 달아 오르난에게 주고 예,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말씀 읽으면서 그 헌물하겠다라고 하는데 굳이 그 대가를 지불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가 있을 것 같다. 이 생각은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저도 이 부분을 조금 주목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오르나는 그 신하의 입장에서, 신하라기보다는 그 다윗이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는 백성의 한 사람으로서 기꺼이 임금님께 모든 것을 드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예. 네.
이분이 이제 제안, 그냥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제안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소들을 번제물로, 곡식 떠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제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 모든 것, 필요로 하는 것을 모두, 또 이 땅도 그냥 임금님께 드리겠다라고 제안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은 그렇지 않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겠다 라고 말합니다.
네. 네.
내가 여호와께 드리는 선한 목적이지만 그대의 물건을 빼앗지 않겠다. 값 없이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금 600세겔, 이 세겔은 은세겔도 있고 금세겔도 있습니다만은 금 600세겔은 좀 더 가치가 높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보통 이렇게 성인 남자 한 사람의 몸값을 은 50세겔로 환산을 해줬어요.
네.
물론 환산하는 방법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는데 은 50세겔 하면은 오늘날 한 1,000만 원이 넘는데요. 사람 한 사람의 작년 어린아이가 아니고 장 20세에서 한 60세 사이 노동력이 충분한, 그런데 이 금 600세겔이다 하면은 굉장히 후하게 값을 치루어주고 이 땅을 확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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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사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라고 말씀으로도 얘기를 했고 값없이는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 그러니까 대가를 지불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건데 여기에 의미가 있는 거네요.
네, 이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약간 서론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진정한 의미는 사실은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번제물은 또 이렇게 짐승을 잡아서 각을 떠서 피를 흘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께 아뢰었다.
네.
이렇게 바쳐진 번제단 위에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니까 천사가 칼을 칼집에 꽂았다 그랬습니다.
네.
이 칼집에 꽂았다는 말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 아니하시고 진노를 그치셨다 그런 뜻이죠.
네. 네.
우리가 그 어제 본문의 16절 말씀에는 여호와의 천사가 칼을 빼서 예루살렘의 하늘을 향하여 치켜들고 있었잖아요.
네.
그것은 정말 무서운 장면인 거죠.
음.
다윗이 생각할 때 굉장히 두려워 떨었는데 그 제사를 드린 이후에 다윗이 목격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천사가 칼을 칼집에 꽂는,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사그라지고 더 이상 다윗에게, 이 백성들에게 다윗의 실수로 인한 그 재앙이 백성들에게 내려지는 것이 이제 멈춰지는 장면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 그 18절 시작할 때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고요.
네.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셨던 그 말씀을 다윗이 순종함으로 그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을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순종의 모습을 보시고 진노를 그치셨다.
네. 네.
이렇게 이어서 이 말씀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바라볼 때 이 본문 자체도 굉장히 소중한 하나의 사건이요, 이제 다윗의 순종의 제사인데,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을 바라볼 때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구약 성경이 가리키고 예언하는 신약시대 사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그런 아주 소중한 사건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심으로, 대가를 지불하심으로 하나님의, 우리 만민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게 되고 속죄, 죄 용서함의 은총을 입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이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으로 넘어와서 예수님께서 어떤 대가를 치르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됐는지 거기까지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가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 말씀이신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제목이 순종의 길, 순종의 제사라는 말씀이었는데 오늘 이 다윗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목사님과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낮의 큐티 지금까지 다일교회 허준 목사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